안녕하세요. 영동상촌농원입니다. 이 사과밭은 M9 작은묘 홍로계통 자홍 사과밭이에요. 2년차 사과밭이고요. 오늘은 제가 이제 사과밭 이제 풀을 키워야 된다. 지금부터는 풀을 키우는 게 사과나무에 좋다는 그런 내용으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모목, 그러니까 사과나무 밑을 청정재배를 이제 보통 하라고 많이 얘기를 했잖아요. 유목이나 성목이나. 그 이유는 이제 이 풀들하고 나무하고 이제 경쟁하잖아요. 영양분을 경합하잖아요. 그거를 이제 줄여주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봉 같은 경우는 신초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사과나무가. 그러니까 영양분이 많이 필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청정재배를 해서 잡초하고 사과나무하고 양분 경합하는 거를 이제 줄여주는 거죠. 청정재배를 해가지고. 그런데 시기가 이제 지금 6월 달이잖아요. 그래서 6월 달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부터는 왜 풀을 키워야 되냐 하면은, 이제 풀을 키우는 이유가 이제 지금은 신초들이 이제 멎는 시기잖아요, 사과나무들이. 그리고 이제 과일이 이제 비대되는 시기고요. 그 신초가 이제 멎으면은 나머지 영양분은 이제 과일로 가는 거죠. 과일로 이제 계속. 그래 이제 영양 경합을 이제 지금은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왜 그런가 하면은 사과가 이제 순도 멎었고요. 거의 먹기 직전이고 영양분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은데 잡초가 있음으로 해서 장점이 더 많아서 이제 지금부터는 풀을 그렇게 깨끗하게 사과밭을 관리를 안 해도 된다는 그런 이제 장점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같은 경우는 홍로도 그렇고 부사도 그렇고 이제 조금만 있으면 이제 장마철이잖아요. 그럼 장마철이 되면은 아무래도 이게 풀이 하나도 없고 이러면은 장마 졌을 때 이 흙이 많이 이제 손실을 입어요. 아무래도 이래 막 소나기가 오면은 사과나무 밑에, 대목 밑에 그런 데가 좀 파이고 그러기 때문에 이거 M9 같은 경우는 뿌리들이 깊게 안 들어 있어요. 그래서 1, 2cm, 2, 3cm만 이게 흙이 빗물에 씻겨 내려가도 뿌리가 노출이 되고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예방할 수 있고요. 이제 더 큰 이유가 여름에는 엄청 덥잖아요. 막 30도, 최소한 30도 이상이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풀이 하나도 없으면 특히 유목 같은 경우는 직사광선을 토양에 직접 받잖아요.
그랬을 경우 이 지열이 엄청 올라가는 거죠. 땅 온도가. 성목 같은 경우는 그늘이 많이 져요. 그렇기 때문에 성목은 괜찮은데요. 유목 같은 경우는 풀이 하나도 없으면은 그 직사광선 햇빛이 다 토양에 직접 닿기 때문에 너무 뜨거운 거예요. 그러다 보면 사과나무들이 생리장애를 일으킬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안 좋죠, 사과나무에. 그래 이제 그런 이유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저 잡초들이 뿌리가 이제 땅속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서 토양을 좀 비옥하게 하는 역할을 해요. 숨구멍을 만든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뿌리들이 여기저기로 뻗어나가면서 그 공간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뿌리 이제 잡초가 죽으면은 그 뿌리 그 사이사이가 숨구멍이 돼서 사과나무 뿌리에 산소를 공급해 주는 그런 역할도 하는 거예요. 그 잡초가요. 무조건 안 좋은 게 아니고 그런 역할도 하고요. 이제 지열, 땅 온도를 이제 낮춰주는 역할, 그리고 이제 흙이 유실되는 거 방지, 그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는 좀 있으면은 사과가 이제 비대해지면서 착색기에 돌아오잖아요. 가을 되면은 홍로 같은 경우는 이제 8월달 정도만 돼도 벌써 착색기로 접어들잖아요. 그랬을 경우 이 풀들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그러니까 질소 성분을 많이 이제 가져가는 거죠. 토양에 있는 질소 성분을. 그러다 보면은 사과에 이제 갈 질소 성분이 풀이 이제 가져가기 때문에 착색에 도움이 많이 되겠죠. 맛있는 사과를 만드는데. 그래서 부사나 홍로나 모든 과일은 이 잡초가 있음으로 해서 질소 성분이 과일로 갈 거를 땅 토양에 있는 질소 성분을 이제 잡초가 가져감으로 해서 이제 맛있는 사과가 되는 거죠. 착색이 잘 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풀들이. 이게 이제 지금은 풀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이제 한 10일만 더 있으면 여기가 풀들로 꽉 들어찰 거예요. 그랬을 경우는 그게 무시 못해요, 그 역할이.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풀을 어느 정도 키워도 돼요. 조금 밭이 보기가 싫어도 여름 지날 때까지는요, 내뒀다가 이제 지금까지는 저도 이제 저 사과밭 밑을 제초제를 쳤잖아요. 바스타를. 꼭 바스타 치라고 제가 영상 한번 올렸죠. 바스타 아니고 뿌리까지 죽는 약을 치면 사과나무에 큰 피해가 오기 때문에 절대 뿌리까지 죽는 제초제는 치시면 안 되고 보통 바스타 잎만 죽는 거를 치셔야 돼요. 그래 바스타를 이제 봄에는 제가 쳤잖아요. 그런 이유로 청정하게 재배를 했는데 지금부터는 이제 풀을 이제 제초제는 저는 안 칠 거예요. 안 치고 이렇게 잡초가 자라잖아요. 그래서 여름이 지나요.
지나면은 이제 한 40cm가 됐든 많이 자라겠죠. 그때는 예초 작업을 할 거예요. 뿌리는 가만히 있겠죠. 잡초 뿌리는. 그 위에만 이제 그 뭐죠? 예초기로 이제 풀을 깎는 거죠. 그거는 너무 또 자라면은 안 되기 때문에 풀이 막 50cm 이렇게 자라면은 안 되잖아요. 저런 척지에 이제 걸릴 수도 있고 그런 거는 이제 그 정도는 안 되고, 이제 그때 예초 작업을 하는 거죠. 한 짧게. 그럼 뿌리는 가만히 있기 때문에 또 잘라주면은 뿌리가 왕성하게 잡초들이 활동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토양에 있는 질소 성분을 많이 가져가요. 그러다 보면은 사과에 가는 질소 성분을 많이 이제 풀들이, 잡초들이 뺏어가기 때문에 사과에는 엄청 좋은 거죠. 이제 색도 잘 나고 맛있고, 목적이 그거예요. 품질 좋은 사과를 만들기 위해서 이 잡초를 활용을 하는 거죠. 지금부터는. 이제 제가 이제 이것저것 말씀을 드렸는데 어느 정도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그 잡초라는 게 지금까지는 사과에 안 좋은 그런 역할을 했지만 신초와 경합을 하기 때문에 영양분이 신초 키우고 하는데 갈 영양분을 잡초가 뺏어가기 때문에 청정재배를 했지만 지금부터는 풀을 어느 정도 키워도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